Ciao a tutti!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탈리아에서 제일 유명한 스타 셰프들 누구인지 탑10 제가 뽑아봤습니다. 그러면 바로 5위로 가겠습니다. 엔리코 바르톨리니라는 스타 셰프 이렇게 소개해 드릴 건데 멋있어요. 79년생인데 방송을 하면서도 인기 많아졌고 밀라노에는 MUDEC, 무데크라는 되게 유명한 문화박물관이 있는데 이 셰프님이 한 10년 전부터 이 박물관에서 레스토랑 오프닝 했고 대박 났어요. 대박 났고 올해는 3스타 받았고 밀라노의 그 유명한 나빌리 지역에 있어요. 당연히 이런 음식이 나와요. 굉장히 예쁘고 맛있고 3스타 미슐랭 가면 나올 만한 같은 그런 음식들이 나오는데 무덱 experience, 그러니까 셰프님 쫙 이런 코스 요리는 1인당 375유로. 375유로 한화로 얼마예요?
56만 원.
56만 원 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와인 페어링까지 하면 665유로예요. 100만 원? 아, 100만 원입니다. 아, 비싸다. 근데 여기도 아마 예약이 쉽지 않을 거예요. 아무튼 저는 안 가봤어요. 예, 아마 안 가볼 거예요. 이제 4위로 갈 건데 물론 아시아에서 모르실 수도 있지만 유럽뿐만 아니라 서양권에서 유명한 분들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분이 이제 니코 로미토라는 사람이에요. 요리도 너무 잘하시고 방송 통해서도 많이 유명해졌고 예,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미국까지 많이 유명해졌는데 이분이 식당 어디에 있냐면 밀라노에 있는 로마에 있는 불가리 호텔. 하루 숙박 150만 원 정도 되는 호텔인데 하지만 이분의 제일 유명한 레스토랑이 불가리 아니에요. 이분의 제일 유명한 식당 카스텔 디 상그로, 본인의 고향에 있어요. 카스텔 디 상그로 유명한 그래도 소도시예요. 이 중부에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 잘 안 가는 지역이긴 한데 아마 한국 분들도 여기 진짜 안 가시겠지만 저도 안 가봤는데 이름이 레알레요. 레알레는 로얄, 왕의 이름부터 비쌀 것 같아요. 여기 쫙 바로 이 시골에 있는 그런 식당이요. 아, 여기 사진으로 보면 다 요리도 다 나와요. 뭐가 뭔지 잘 모르는 <laughs> 느낌이죠. 아무래도 미술이니까, 예술이니까. 뭐 불가리 호텔 다 레스토랑이지만 이 레알레라는 식당이 맨 처음에 시작했고 당연히 여기도 3스타 미슐랭이고 거의 매년 닫아요. 아도 유명하니까. 210유로? 많이 떨어졌어요. 아무래도 이거 대도시 아니고 시골이다 보니까 30만 원 정도? 괜찮네.
비싸지만 1인당. 와, 둘이 가면 60만 원이에요. 톱3 들어갑니다. 여러분 모르실 수도 있지만 여기는 약간 이탈리아 요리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체레아 패밀리, 체레아 가족이라고 불러요. 다비토리오라는 레스토랑인데 정확하지 모르겠지만 아마 20년 더일 수도 있어요. 매년 3스타 미슐랭 받는 레스토랑이에요. 비토리오 체레아라는 역사적인 셰프가 운영하는 레스토랑이었어요. 근데 지금 아들 3명과 딸 1명인데 이 4명 다 식당을 운영을 하는 거예요. 이분들은 아빠가 했던 것처럼 쭉 3스타 매년 따시는 분들이시고, 이분들은 사실 또 방송 거의 안 나오시지만 굉장히 유명하시고, 이 식당이 어디에 있냐면 베르가모에 있어요. 되게 예쁜 도시예요. 밀라노에서 50분만 가면 바로 갈 수 있는 도시인데 여기는 축구팀도 유명해요. 아탈란타. 이분들도 대단하신 거 뭐냐면 이탈리아에서 유명한 셰프들은 식당 뭐 6개, 7개예요. 근데 이분들은 너무 유명하지만 그냥 아버지가 시작했던 식당만 이렇게 집중을 하는 거야. 아무래도 그 가족과 아버님에 대한 그런 존중도 있으니까, 존경심이 있으니까. 아까 얘기했던 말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국이래요. 제국. 제국이래요. 요리의 제국. 식당은 샌모리츠도 있고 샹하이 이거 뉴웨이브라는 또 다른 DAV 또 다른 식당이 있어요. 아, 돈 많이 벌었네. 아무튼 그 파밀리아 체레아라는 가족을 좀 소개드리고 싶어서 정말 요리 좀 아시는 분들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셰프분들이세요. 거의 다 왔어요. 지금 2위와 1위에 남았는데 이분은 안토니노 카나바추올로라는 나폴리 출신 셰프이세요. 요리사로도 너무 유명하시고 방송인으로도 너무 유명하시고 유튜버로도 너무 유명하십니다. 거의 약간 이탈리아의 백종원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뭘로 유명하면 이 사람을 자꾸 때려요. 나쁘게 때리는 거 아니고 잘했다, 잘한다 이렇게 뚝뚝 어깨 뚝뚝 치잖아요. 이 몸이 이만하니까 때리는 것처럼 보여요. 잘했네, 빰! 약간 마피아 영화에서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너무 재밌으세요. 요리도 너무 잘하는데 유튜브도 너무 잘해요. 이분도 매년 3스타 다 받는 사람이에요. 이번에 또 식당 많이 하시는데 대표적인 식당 빌라 크레스피는 올해 또 3스타 미슐랭 그렇게 받았고요. 피에몬테, 그러니까 서북부 지역에 되게 아름다운 호수 있어요. 오르타 호수라고 이 성 안에 있는 호텔에 레스토랑을 하는 건데 요리도 너무 잘하시지만 음식 문화 등등 이 전달 너무 잘하시는 분이니까 굉장히 유명하세요.
코스에 8개 나오는 거 280유로 1인당. 엄청 비싸지만 다른 식당이랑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볼 수가 있고 호텔도 같이 있기 때문에 패키지들이 많아요. 마지막으로 1위 왔습니다. 이 셰프는 사실 이탈리아에서만 유명한 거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제일 유명한 이탈리아 셰프예요. 어느 정도냐면 이분이 직접 요리하지 않지만 이분이 관리하는 레스토랑 서울에 또 있어요. 이분은 마시모 보투라라는 셰프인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시모 보투라라는 셰프인데 서울에서 오스테리아 구치 레스토랑은 관리하시는 분이고 넷플릭스 셰프 테이블에 나왔는데 보투라 편 대박 났고 이분은 또 미국에서 제대로 대박 나가지고 미국 모든 잡지에 뭐 인터뷰하고 뭐 미국 방송도 하고 여기저기 나왔어요. 뭐 할 말이 없죠. 뭐 이렇게 구찌 식당들 다 관리하시는 분이고 오스테리아 프란체스카나라는 식당을 해요. 여기는 뭐 물론 매년 3스타 미슐랭 받고 2016년, 2018년 World Best Restaurant라는 단체에서 세계 1등 레스토랑 그렇게 상도 받았고 매년 1등 아니면 2, 3등 그렇게 하는 거예요. 거의 10년 전부터. 보투라는 유명한 게 뭐냐면 이탈리아의 전통적인 요리 다시 재해석을 해서 이렇게 소개하는 것도 굉장히 유명해요. 오스테리아 프란체스카나 비싸고 예약이 어렵지만 궁금하시면 셰프 테이블 찾아보시면 이거 다 보실 수가 있어서 아마 굉장히 재미있으실 거예요. 네, 아무튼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가보시면 어떻는지 알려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네, 대리만족이라도 시켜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오차오.